뉴스일 김학진 기자. 지난달 충남 천안에서 발생한 부녀 사망 사건과 관련해 경찰이 가정폭력 분리 요구를 묵살했다고 주장하는 청와대 국민청원이 등장했다. 최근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판에는 천안 부녀 자살 사건이라는 제목의 청원이 게재됐다. 정확한 신원을 밝히지 않은 청원인 A씨는 막을 수 있었던 천안 부녀의 죽음, 미흡한 가정폭력 분리 조치라는 지적과 함께 청원글을 게재했다. 청원인 A씨는 일곱 살 딸아이와 엄마는 남편으로부터 가정폭력을 당해 엄마가 분리조치돼 있는 동안 딸아이는 남편에게 살해당했다라고 주장했다. 이어 A씨는 지난달 이십팔 일 영 시 남편에게 폭행을 당하던 중 살려달라는 엄마의 구조 요청에 이웃분이 신고를 해줬다며 엄마는 출동한 경찰에게 남편이 다 죽인다고 협박을 했다며 딸을 남편에게서 분리시켜달라고 요구했다고 사건을 설명했다. 또한 A씨는 하지만 경찰들은 엄마가 없는 상태에서 친권자라는 이유로 남편과 아이만 있을 때 아이에게 물어보니 가지 않겠다고 답변했다. 결국 경찰은 아이가 아빠랑 있는 게 편안해 보였다며 엄마의 요구를 묵살했다고 말했다. 더불어 청원인은 아빠가 엄마를 폭행한 장면을 목격한 아이를 어떻게 아빠가 데리고 있는 게 편안하다고 경찰은 생각한 것일까라고 물으면서 폭행을 가한 아빠에게서 딸을 격리하는 게 아니고 폭행을 당한 엄마에게서 딸을 분리하고 아빠와 함께 딸을 같이 두는 경우가 이해가 되지 않는다라고 의문을 제기했다. 이와 함께 그는 결국 딸아이는 남편에게 무참히 살해당했고 딸을 죽인 남편도 자살했다며 비극적인 결말을 알렸다. 그러면서 청원인은 엄마 요구대로 딸도 아빠로부터 분리조치했다면 충분히 막을 수 있었던 딸의 죽음이었다라고 개탄하며 안이하고 미흡하게 대처한 경찰들을 처벌하고 관련 법안을 강화해서 두 번 다시 이러한 일이 벌어지는 일 없도록 법 개정을 청원한다며 간곡히 호소했다. 해당 청원은 육 일 오전 일곱 시 현재까지 천삼백육십여 명의 동의를 얻고 있다. 앞서 지난달 이십팔 일 천안 서북경찰서에 따르면 이날 오전 아홉 시께 서북구 한 다세대 주택에서 사십 대 남성과 그의 딸이 숨져 있는 것을 아내가 발견해 경찰에 신고했고 현장에서는 남성이 남긴 유서가 발견됐다. 먼저 이날 오전 열두 시 오 분께 경찰에 주민의 폭력 신고가 접수돼 인근 지구대에서 현장으로 출동했으나 아버지인 사십 대 남성과 딸의 싸늘한 주검은 아홉 시간 뒤에서야 발견된 것으로 알려졌다. 한편 외부 침입 흔적은 발견하지 못했다고 밝힌 경찰은 사십 대 남성의 극단적 선택에 무게를 두고 국립과학수사연구원에 부검을 의뢰했고 부녀의 정확한 사망 원인을 조사할 계획이다.